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아이고, 갑자기 좁은 법정으로 <laughs> 모셔가지고 죄송합니다. 예, 서울중앙법원 형사 25부 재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오늘 검찰 측 먼저 출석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죠.
네, 박억수 특별검사보, 이창규 검사, 조재철 검사, 오승환 검사 출석했습니다.
예, 출석하신 분들 확인했고요. 예, 오늘 피고인 출석했나요? 예, 입정하게 하시죠. 예, 출석하겠습니다. 예. 예, 피고인 출석한 거 확인했고요. 변호인 오늘 출석하신 분들 말씀해 주시죠.
예, 김홍일 변호사님, 배보윤, 위현석, 이경원, 류지헌, 배의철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지난 기일까지 곽종근 씨에 대해서 주신문 반대신문 진행했습니다. 뭐 쌍방 의견 있으신가요? 그거에 대해서?
예, 특별한 의견 없습니다.
예, 변호인 측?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증인신문 절차 진행하기 전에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검 측 11월 5일자 증인 신청 그리고 특검 의견서 오늘 진술하시면 되고, 11월 6일자 참고자료, 그다음에 11월 7일자 증인 신청, 그거 차례대로 진술하시면 되죠. 특별히 뭐 강조하고 싶으신 부분 있으신가요?
예, 없습니다.
예, 주된 취지는 하여간 전향적으로 검토해서 그 중요 증인서부터 먼저 하는데, 다만 이제 순서에 대해서는 쌍방이 약간 검찰 측이 지금 생각하시는 증인 순서랑 변호인 측이 생각하시는 증인 순서 조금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좀 이따 말씀드리고, 변호인 측 11월 5일자로 증거 제출서 제출하셨고 30서부터 32호증까지로 정리하면 되겠죠?
네.
예, 그리고 11월 7일자 변호인 의견서 오늘자로 진술하시면 되죠. 특별히 뭐 강조하고 싶으신 부분 있어요? 아이고, 이거 좁아서 죄송합니다. <laughs> 갑자기 소법정에서 하려니까.
계엄이 선포되고 상부에서 지시를 하달할 때는 포고령뿐만이 아니라 이제 계엄법에 근거해서도 하는데, 계엄법 7조에 보면은 계엄이 선포되면은 계엄 당국이 그 행정사법 그 사무를 관장한다라고 돼 있고, 직접 관장할 수도 있고, 또 8조에 의하면은 지휘 감독을 통해서 관장할 수도 있게 돼 있는데, 이 선거관리위원회의 업무라고 하는 것은 뭐 그 자체가 행정 업무잖아요. 그럼 계엄법상 이거를 검토를 안 해봤어요? 이것만 가지고 봤습니까? 포고령만 가지고?
포고령을 보고 저희는 판단을 했었고, 예, 근데 우선은 제가 좀 말씀드릴 거는 저희끼리 그 당시에 법적 지식은 저희는 많이 없었습니다.
좋습니다. 어쨌든 네, 네.
근데 저희끼리 봤을 때 포고령 2항을 보면은 저희한테 지시가 들어온 거는 사물을 가져오라는 거였었습니다. 근데 포고령의 내용을 대보면은 사람에 대한 내용입니다. 뭐 척결한다든지 거기서부터가 저희는 포고령하고 맞지 않는 지시가 나왔고, 또 하나는 저희한테 임무에 하달된 거는 포고령 이전의 사안을 가지고 오라는 내용입니다.
네.
이전의 사안, 예.
제가 지금 증인의 증언을 공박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예.
그 당시 상황을, 그 당시에도 뭘 들고 오라 이런 지시는 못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안 되면은 가져올 수 있느냐였었습니다.
네, 가져올 수 있느냐인데, 그거는 뭐 가서 상황을 보고 이렇게 할 수 있느냐라는 얘기만 있었는데, 제 질문은 뭐냐면은, 그렇게 해서 이제 출동이 늦어졌잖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어? 근데 뭐 상부, 이를테면은 뭐 참모장이라든지 사령관으로부터, 왜 빨리 안 가냐, 어? 가서 뭐 이러이러한 거 빨리 조치해라. 그런 식의 뭐 그런 강압적이거나 막 명령을 일방적으로 하는 그런 거는 내려온 적이 없죠.
그 부분은 정성호 처장이 그건 아마 내려와서도 통화했을 것 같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정성호 처장이 그 당시에 법무 검토를 하고 있는 여러분들한테 무슨 검토냐, 빨리 명령 이행해라 라고 뭐 그렇게 얘기한 건 없죠.
예, 그렇게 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굉장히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것이 법적으로 타당한지 여부를 검토를 해보고 이제 일단 출동하자, 이렇게 한 거 맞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또 만약에 검토를 해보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검토를 해보고 뭐 여러분들한테 또 의견을 주던지 이렇게 할 거니까 일단 가자. 이런 분위기에서 나간 거 아닙니까? 그죠? 아니, 아까 지금 진술한 거를 제가 지금 여쭤보는 겁니다.
어느 정도, 네. 예, 그렇습니다. 그냥 너무 근데 뭐 자유스러운 분위기였다, 내게 뭐 편안한 분위기였다, 그런 거는 아니었었습니다.
그렇죠? <laughs> 아니, 근데 군에서 보통 어떤 어디로 이동해라, 어디에 가서 그 지점이나 거점을 확보해라, 이런 지시가 떨어지면은 뭐 정말 거기서 무슨 뭐 어떤 민간인에 대해서 또 위해를 가하고 뭐 이런 거 아니라면은 보통은 그 임무를 받고 그냥 가는 경우가 대부분 아닙니까?
뭐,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막 법무 검토까지 하고 이런 분위기가 있었던 것은 맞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네. 이상입니다. 증인 지금 조금 전에 우리는 군사법경찰권이 없기 때문에 뭐 서버를 들고 나온다든지 뭐 이렇게 일종의 그 압수하고 뭐 수사하는 업무에 대해서는 그게 법의 권한을 벗어난 것이라고 해서 불법성을 좀 인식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증인 그 팀에서 받은 임무라고 하는 거는 서버팀에 그 들어가는 그 사람들을 그 저기 뭐야 안전지원 그 임무만 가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는 그 임무만을 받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다만 그 자리에서 같이 토의를 할 때 제가 있었기 때문에 그 상황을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리고 서버팀에 또 들어가는 사람도 그게 어떤 그 서버의 전산 시스템 상황이라든가 이런 거를 확인하러 가는 건지, 아까 보면 계엄법상 그런 확인 같은 거 점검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건데 이것이 가서 뭐를 들고 오는 건지 압수를 하는 건지 뭐 수사를 하는 건지 이런 거 정확히 몰랐잖아요. 그죠? 아니 지금까지 말씀하신 네, 그렇잖아요.
네. 근데
예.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들어가는데 안전지원 업무 하는 것 자체가 무슨 뭐 군사법 경찰이 아니기 때문에 예? 뭐 이것이 위법이다 이런 얘기, 그거는 상황이 다 종료되고 나서 그런 판단을 좀 나중에 한 거 아니에요? 그 당시에 그렇게까지.
아닙니다. 저희 그 당시에 다 그렇게 토의를 했었고, 저희는 경호부대는 부대원 안전지원 보호 임무를 했지만 토의할 때 그 자리에서 저 포함해서 8명에서 그 내용의 토의가 다 있었습니다.
네. 네. 그럼 하여튼 좌우간 상부에서 어떤 지시를 받든지 간에 여러분들은 이것이 법적으로 가능한지에 대해서 하여튼 다 토론하고 검토하고 그렇게 해서 움직인 거는 맞네요.
예, 그렇습니다.